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정부와 포항시가 블루밸리 국가산단에 이 차 전지산업 유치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발암물질의 위해도가 기준치를 초과하는 등 대기오염 우려가 심각하게 대두되면서 입주 허용의 난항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칠곡군이 호국평화기념관 사업을 추진하겠다며 확보한 녹지 공간 보전녹지에 당초 사업 취지와 관련이 없는 꿀벌과 관련한 조성사업 등을 추진하면서 보전녹지를 훼손하거나 훼손키로 한 것으로 밝혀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은주 포항시 의원실에 따르면 시월 포항지역 미분양은 육천 세대까지 기록했다가 시월 말 현재 삼천팔백구십육 세대로 감소한 것으로 확인된 가운데 특히 포항시는 올해 천구백삼십이 호의 미분양을 해소하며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의 미분양 감소율이 사십 점 이 퍼센트로 전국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이차전지 양극재 생산기업인 주식회사 엘앤에프는 이십칠일 대구시와 신규 투자협약을 체결하고 대구국가산업단지의 대규모 투자를 약속한 가운데 향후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이차전지 관련 분야 전문 인력 육만 육천여 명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산학연 연계 맞춤형 전문인력 양성 사업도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